재밌는 거 배워봅시다.
이걸 써야 망자들이 알아봐.
나는 저승사자인데 이 모자 쓰고 다녀야 돼.
음.
그래야 사람들 눈에 안 보이거든.
이걸 써야 망자들이 알아봐. 인간들 눈에는 안 보이고.
그래서 반대쪽에 친구가 뭐라냐?
음. 음.
인간들 눈에 안 보인다니 다행이다. 많이 창피할 텐데.
많이 창피할 텐데.
인간들 눈에 안 보인다니 다행이네.
인간들 눈에 안 보인다니 다행이네. 다행이다. 어? 많이 창피할 텐데. 그게 보이면.
창피할 텐데.
맞아.
자, 이런 말이었죠.
좋다.
비가 오는데 좋다고 하죠.
음흠.
뭐가 좋아요? 비 오면 손님도 없는데.
자, 그러면 비 오면
음. 손님도 없는데.
근데 뭐가 좋아?
음.
이거 아니야.
비 안 와도 손님은 없어.
슬픈 말이다.
비 안 와도 손님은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음.
내가 어떻게 여기로 왔는지 엄마 알면 정말 깜짝 놀랄걸요?
뭐라 했어요?
내가 어떻게 여기로 왔는지
내가 어떻게 여기로 왔는지 알면 깜짝 놀랄걸요.
엄마 알면 깜짝 놀랄걸요?
네가 나에게 무언가를 발견했다면
뭐라고?
네가 나에게 무언가를 발견했다면
넌 날 아주 많이 원망했을 거다.
넌 날 아주 많이 원망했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네요.
음. 음.
멋이 잘 안 풀리지?
자, 그래서 무시 잘 안 풀리지?
무엇이 잘 안 풀리지?
일이 뭐 잘 안 되는 모양이지?
음.
잘 풀리면 여기 안 있지? 풀리지? 잘 풀리면 여기 안 있지?
잘 풀리면 여기 안 있지.
여기 아니지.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네요.
음.
그래서 찾으러 간 건 찾았어?
찾으러 간 건 찾았어?
음.
완전 다요. 말해도 못 믿으실걸요? 말해도 못 믿으실걸요?
뭐라고?
말해도 못 믿으실걸요?
말해도 뭐 안 믿으실걸요? 못 믿으실걸요?
음.
뭐 doesn't matter.
음.
소송은 이겼어?
변호사 친구인가 봐요.
음. 소송은 이겼어?
졌으면 퇴근 못했어.
졌으면 퇴근 못했어.
왜?
아니 문득 드는 생각이 선생님이 드라마 기억 하나도 안 나죠?
왜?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보다 어? 어? 잠깐 어? 몇 분 몇 초?
저도 즐기며 뭔가를 컨텐츠를 즐기고 싶은데
<laughs> 못 봐, 못 봐. 아니 그게 미드나 영화에만 국한되는 줄 알았죠.
그게 안 됩니다. 아닙니다.
아,
그래서 한국 드라마도 보지 않습니다.
어? 몇 화? 몇 분 몇 초에.
이것만 봐도 뭐 오늘의 주제가 뭔지
그럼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이 정도 문장들 너무 어려워서 쓰지 않는 문장인가?
음.
아니면 일반적으로 우리 귀에 들어오고 그냥 우리가 무의식 중에 쓰는 문장인가?
음. 음.
야, 진짜 이러다니 천만다행이네. 너 되게 창피할 텐데.
음.
가정법입니다.
음.
비 안 와도 손님은 없어.
비 안 와도.
그러니까 지금 다 이 상황이에요.
음.
만약 인간들 눈에 보인다면 창피할 텐데 이거죠.
창피할 거야.
두 번째 상황은 만약 비가 안 온다고 해도, 만약 지금 비가 오고 있지 않아도 어차피 손님은 없어.
만약 비가 오지 하더라도 손님은 없어. 음.
만약 어머니가 알면 모르시지만 깜짝 놀라실걸요.
내 알면 깜놀할겨.
만약 네가 나에게 뭔가를 발견했다면, 만약 넌 나를 원망했을 거다.
음. 원망했을 거다.
야, 뭐가 잘 안 풀려? 만약 잘 풀리고 있다면 지금 제가 전보로 여기 왔겠습니까?
만약. 음, 음, 음. 음.
만약 말을 해준다고 칩시다.
음. 못 믿을걸요?
못 믿을걸요?
음.
너 어떻게 소송 있다며 이겼어?
이겼어? 만약 졌으면 나 여기 안 있지 지금.
만약 소송을 졌다면
아, 퇴근은 못했지. 나 응.
퇴근 못했지? 여기 안 있지?
여기 안 있지 맞네.
퇴근 못했지?
응. 응.
일하고 있겠지?
음.
다 똑같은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은 뭘 모르면? 이걸 모르면 일상 대화를 못한다는 거예요. 이거 모르면 영어를 못해요. 자, 그래서 제가 항상 항상 드리고 싶은 말인데 제가 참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뉘앙스는 어떻게 살리나요? 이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다뤄주시면 그래서 제가 궁금해하지 말라고 합니다. 학생들에게.
음.
친한 학생들에게.
음.
아니야, 궁금해하지 말고 그냥 일단 커리큘럼을 끝까지 들어.
음. 음.
궁금해하지 마, 지금. 지금 네가 궁금해야 될 건 이게 아니야.
음.
<laughs> 왜? 더 궁금해야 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거든.
미리 많아 많아. 미리 궁금해야 될 것들.
다른 것부터 처리를 해야 돼. 이 첫 단추, 두 번째 단추 이렇게 껴야 되는데 지금 저 밑에 138번에 가서 지금 궁금해하고 있어. 이런 이야기를 해주고 싶을 때가 너무 많거든요. 지금 그거 궁금해할 때가 아니야. 지금 이거부터 알아야 돼.
음.
이런 것들이 너무너무너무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음.
would 모르시면 다른 거 알면 뭐해?
음.
슬랭 알면 뭐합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음.
청혼하다. 쌤 뭐 알고 있죠? Pop the question.
Pop the question. Propose.
지금 이거 공부할 때가 아니야.
음. To marry.
이게 먼저고 그다음 이거잖아. 그리고 이게 자리가 안 잡혔는데 이런 표현은 이겁니다. 신박하죠.
음.
미국인들은 모르는 호주식 표현.
음.
중요하지 않습니다.
알아도 되죠.
알아도 되는데
그래. 저게 더 중요한 거지.
더라고 하긴 그렇고 한 100만 배 더 중요합니다.
먼저, 먼저, 먼저.
100만 배.
음.
왜 그러냐? 여러분이 특정 어떤 표현, 동사구를 쓸 상황이 과연 얼마나 올 것이냐라고 생각해 봤을 때 그러면 would를 써야 할 상황은 얼마나 될 것이며 여러분 귀에 들리는 확률은 얼마나 될 것이며 would pp는 얼마나 많이 쓰이냐, 이런 시각에서 봤을 때는 비교하는 게 예의가 아닙니다.
음. 음. 그런 확률로 가자면 뭐, 음. Right. 음. 그럼요, 그럼요. 음, 음.
would에게.
<laughs> 아, 그렇게 말하면 맞아요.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냥 제가 준비한 걸 먼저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천천히 다른 걸 궁금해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음, 음.
제대로 된 would 이야기. 그건 나중에 나오는데 맛보기.
그거에 맛보기.
네가 궁금해하는 그건 나도 몰라. 그래서 말해줄 수가 없어.
음, 음.
I don't know. So
I can't tell you what.
I'm not gonna tell you. I can't tell you.
I can't tell you. I'm not. 음,
이거 근데 한국말로도 어색하지 않습니까?
음,
그냥 알면 말해주지.
음,
If I know 라고 하지 않습니다.
음. No, no, no.
If I knew.
I would tell you.
자, 한국말로도 좀 어색하죠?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 그래서 너에게 말을 해줄 수가 없다. 이거보단 에이, 야, 알면 말해주지.
음,
이게 훨씬 더 자연스러운 한국어죠. 영어로도 I don't know, so I can't tell you.
음, 음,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if I knew, I tell you.
음.
그리고 조심하셔야 될 거, 실제로 말할 때 would라고 해준 사람이 거의 없을 겁니다.
I'd. 음, 음. 많이 없어요.
거의 여러분 귀에 들리지 않을 거예요.
음,
여러분이 외국 간데 language school 다녀요. 거기서 선생님이 여러분에게 이야기를 해준다? 막 I would do it, I would tell you 이렇게 하겠지만 영화를 본다.
음, 음, 음,
강조를 해야 되지 않는 이상 would를 그렇게 또박또박 잘 안 해줄 거예요.
음. I tell you.
축약해서 말할 때가 훨씬 더 많을 겁니다.
음,
그러면 여러분 귀는 어떻게 들리냐? 이렇게 들리겠지.
I,
아이, 그럼 어떻게 알아들어요? 뭘 어떻게 알아듣습니까? 상황 보고 이건 당연히 이렇게 말하는 게 맞으니까
문맥 보고 상황 보고. 음, 음, 음.
I'd, I'd, I'd 이렇게 줄어듭니다.
I tell you.
이 d 발음을 들으셔야 돼요가 아니에요. 왜? 안 들리거든. 자, 여기서 우리 기억하실 거, 여기서 과거 형태를 쓰죠.
음,
과거가 아닌데 과거 형태를 씁니다.
음,
몰라? 만약 안다면 이러면서 이제 과거 형태를 쓰고 I would. 왜 과거 형태를 쓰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걔들이 이렇게 씁니다. 만약 여러분이 영어 선생님에게 찾아가서 가정법 진짜 중요하고 많이 쓴다면서요 라고 했는데 그 선생님께서 가정법을 누가 씁니까?
음,
라고 만약 하신다면 이것도 가정법이네.
음. <laughs> 맞아. 하신다면?
제가 말하는 가정법을 가정법이라고 안 하시던가 다른 fancy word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안 하시던가 아니면 영어를 잘 모르시던가 아니면 영어 연구를 안 하셨던가 세 개 중에 하나일 겁니다.
음, 음,
또 다른 경우의 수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랑 똑같아요. 미국 사람이 우리 한국 사람에게 와서 Hey, when you speak 한국말, do you use 가정법?
음,
이라고 했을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가정법 많이 쓰죠 라고 할까?
그거 안 쓰고 못 살지? 라고 말을 하는.
사람이 거의 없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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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이런 걸 생각해 본 적조차 없으니까. 여러분은 가정법을 쓰고 살지만 이게 지금 가정법이라고 인지조차 하지 못하고 쓰고 있습니다.
음. 아, 이건 가정의 상황이니까 잠깐만 이거 안 하잖아요.
그렇죠.
음,
여러분은 이 가정법 없이 대화를 막 하면서 3분 이상 갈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음,
3분이 뭐야? 1분은 갈 수 있나 싶다.
음.
진짜 천천히 대화를 하지 않는 이상.
<laughs> 맞아, 맞아.
뭐 한 20문장이 나왔어요. 그 중에 가정법이 없다?
음,
그게 일반적인 대화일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3세, 4세만 돼도 시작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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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정도예요. 그들은 영어 연구를 하지 않아. 그래서 가정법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 그들이 영어 연구를 하세요.
음.
한국말로.
아, 연구를 한다면 가정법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텐데 이거요?
응.
음,
알겠지. 알 텐데.
음. 알 거야.
뭐 알 거야. 알지.
알걸?
응.
<laughs> 알지.
야, 연구하면 가정법 얼마나 중요한지 알지.
아다마다.
알겠지. 알 텐데. 알 거야.
알 텐데, 알 거야.
여러분 감사하셔야 됩니다.
음,
진짜 감사하셔야 돼요. 왜?
알지. 알다마다, 아다마다.
영어로 이거 다 돼요. 끝. They would know how important it is.
How important is
그들은 알 겁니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물론 축약돼서 이렇게 쓰겠죠.
they know?
They know how important it is.
음, 음, 음,
If they did, 이런 식으로.
음,
아, 매워. 덜 맛있어. 이거 너무 제가 만든 예문 같은데?
음.
초딩 입맛이라. 안 매우면
더 맛있을 텐데.
더
즉,
맛있겠다. 더 맛있을 거야.
맛있을 텐데,
맛있을 텐데.
텐데.
맛있겠지. 뭐 너무 많죠.
음,
이건 지금 뭐랑 뭔지 아세요? 안 맵다면 아니면 덜 맵다면 더 맛있겠지.
음, 음,
여기 뭐가 들어간지 보면 가정법이 들어가 있죠?
음, 음.
비교급이 들어가 있죠? 여러분이 다 안다고 생각하는 He's taller than his brother.
Taller.
이거 말고 진짜 비교급은 진짜 어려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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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교급은 저기 커리큘럼 뒤에 나와야 됩니다.
맞아.
왜냐? 그 전에 선행되어야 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얼마나 어렵습니까? 야, 이거 조금만 덜 매우면 2배 더 맛있겠지. 가정법과 비교급을 쓰셔야 돼요.
음, 음,
왜 제가 시제 먼저 배워야 된다?
그럼요, 그럼요.
왜 조동사 먼저 배워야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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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돼야 비교급을 하고 다른 걸 하는 거예요. 순서란 게 있습니다. 순서. 제가 뭐 되게 뭐 모르게 생겼지만 이 커리큘럼은 빠삭하게 알고 있으니 이게 먼저 나오면 좋고 이게 그 뒤에 나와야 한다 뭐 이 정도 감은 있는 사람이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실제 사실 있죠. 그래서 만약 이렇다면 하면서 이 반대를 가정하면서 이야기를 한다고 생각하면 되는데 이런 말 중요하잖아요.
예, 네, 맞아요.
예문을 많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방금 제 설명이 다시 다시 10초 뒤로 돌아가기 이러실 필요 없습니다.
뭐라고? 뭐? 반대에 뭐? 과거.
근데 저는 강사 입장이니 뭔가 말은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야, 그런 돈 없어. 야, 그런 돈 없어. 그래서 fancy car 안 타. 이게 실제 사실이잖아요.
음,
그런 돈이 있다면 fancy car 타겠지. 야, 그 정도 돈 있으면 좋은 차 타지. 요렇게 이야기를 하죠. 실제 사실은 뭐다? 그런 돈이 없어.
음, 음,
그래서 저런 차 안 타. 이걸 반대되는 <laughs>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야, 그런 돈이 있으면 저런 차 타지.
음,
야, 나도 돈 많으면 저거 집 샀지.
음, 음,
이런 이야기 하죠. 이럴 때 다 would를 쓰셔야 하는데
음, Fancy.
Fancy car는 뭡니까? 대단한 차인데
아,
would가 있으니 뭐가 있다? 과거가 있겠죠.
음,
Will의 과거가 would가 아니에요. Would란 게 있고 그 과거가 would PP가 있습니다. Could가 있었으니 could PP가 있었던 것과 똑같죠. Must가 있었으니 must PP가 있었던 것과 똑같고 should가 있었으니 should PP가 있었던 것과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And then I zinged.
그리고 이 사람을 보고 I zinged.
음, 음,
무슨 말인지 모르셔야 돼요. 이 영화를 처음부터 끝까지 봤어야 아는 겁니다.
음, <laughs> 맞아, 맞아. 맞아.
Zing이라고. Zing 뭐지?
징.
Zing. 이건 여기서 그냥 첫눈에 보고 사랑에 빠졌다를 zing이란 동사로 그냥 쓰는 거예요.
음, 음,
뭔가 신박하게 표현을 하고 싶었나 봐요.
여기서, 여기서.
Zing! What's a zing?
그래서 이 여자 아버지가 zing, 스펠링 이거 맞나?
음, What's a thing? 음,
What's a zing?
음.
이라고 이야기했죠.
Zing! What's a zing? Zing! What's a zing?
It's a monster thing.
그래서 it is a monster thing.
Monster thing.
이건 이 몬스터 세계에서 뭐 그런 건데 어차피 말해줘도
에서 뭐 하는, 활용되는 거야, 뭐 사용하는 거야. 음, 못 알아들을 거야, 뭐 이런 거 이해 못 할 거야.
이해 못할 거야.
음,
우리 좀 전에 말해줘도 못 믿으실걸요?
음.
똑같습니다.
음.
자, 그래서 제가 말을 해준다고 칩시다.
음.
그런 가정을 해봅시다.
음. Even if I told you, you wouldn't understand.
Even if I told you, you wouldn't understand. Thank you.
음.
선생님, 이 말 이렇게 안 하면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You wouldn't understand.
그지? 앞에 빼고.
음, 음.
앞에 빼고.
You wouldn't understand.
근데 would 안 쓰고 할 수 있습니까?
You don't understand. 하면 의미가 달라지죠.
뭐가 있는데?
아니, 아니, you don't understand 하면.
아, 그지? 이거 할 수 없지.
wouldn't가 아니라, 응, 응, 응.
그건. 이 뉘앙스 살릴 수가 없잖아요.
You wouldn't.
It's a monster thing. You wouldn't understand. It's a monster thing. You wouldn't understand.
You wouldn't understand.
지금 저희는 full sentence를 줘야 됐어요.
맞아요.
You wouldn't understand. 그래서 이렇게만 썼죠. 이거 지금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음, 음,
It's a monster. 이거 한국 문화예요. 이해 못 하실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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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알려고 하지 마. It's a Korean thing. You don't understand.
음. 맞아, 맞아, 맞아.
I'm not gonna tell you because you don't understand.
음, 음,
그래서 I'm not gonna tell you 뒤에 would가 나와도 괜찮잖아.
음,
It's a monster thing. You wouldn't understand. It's a monster thing. You wouldn't understand.
Unprotected! I left my friends unprotected!
아버지가 속여서 저를 여기로 데려오신 거예요? 제 동료들은 지금 전쟁 나가서 다 죽었는데 이 상황이에요.
They're all... And you would have been too!
자, 그래서 뭐요? They are all.
음,
지금 그들은 전쟁 나가서 다 죽었단 말이지. 이렇게 말을 하려고 하는 거죠. 반대쪽에서 아빠가 너도 죽었을 거야. 이렇게 쓰겠지. 내가 너 여기 안 데려왔으면 너도 죽었을 거야. And 그건 내가 원한 게 아니야.
음.
And you would have 뭐 died too.
Would have died. 음, 음, 음,
You'd have been dead too. 이미 동사구가 나왔죠.
음.
이럴 때 뭐 한다?
You would have.
생략을 하는데 would have pp에서는 would have를 쓴다.
음, 음,
근데 비동사가 있으면 비동사를 쓴다.
be. 음,
다 배운 거 아닙니까?
음.
They're all... And you would have been too! They're all... And you would have been too!
자, 그래서 they are all 이라고 하면서
All dead.
하니까 and you'd have been too.
음, 음,
그래서 여러분 이 would have pp를 공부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 뭐 말하는 그 자체가 예의가 아닙니다. You'd have been too.
음.
너도 죽었을 거야.
They're all... And you would have been too! They're all... And you would have been too!
Guess I should have listened to you.
내가 네 말 들었어야 됐는데.
I guess I should have listened to you.
Should have listened to you.
Should have pp, listen to you를 넣은 겁니다.
Guess I should have listened to you.
Dust.
Guess I should have listened to you.
Dust.
내 말 들었으면 후회했을 거야.
음.
가정법이에요.
음.
자, if you listened to me, you would.
Listened to me, you would.
이게 아니죠. 왜 지금 과거 이야기죠.
음. 음.
자, 현재 시제 같은 게 막 과거가 됐잖아요.
음.
이건 과거 시제니까 여기서 원래 had pp를 씁니다.
Would have if you had. 음.
근데 이건 꼭 지켜지는 법칙이 아니에요.
음.
이렇게도 씁니다.
음.
이건 이제 여러분이 정석을 배우시고 나면 편법이라 하면 그렇고, 그렇죠.
융통성?
사람들이 이걸 안 지켜요.
음.
그러니까 구어체 법칙으로는 둘 다 맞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게 약간 그것 때문에 아니겠어요? 축약하다 보니까 비슷하게 들려서 그런 거 아닐까?
하다 보니까 말하다 보면 귀찮은 거야.
아, 그냥 비슷하게 들리고 하니까.
Be going to라고 귀찮아서 be gonna, wanna, woulda 이렇게 이제 줄이다 보니 이걸 안 쓰는 거예요.
응, 음, 음.
어쨌든 안 씁니다.
어차피 if you'd listen 이렇게 할 거니까. If you listen to me.
그래서 if you 너도 귀찮다는 거지.
음, 음, 음,
그래서 if you listen to me, 근데 원래는 had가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이게 더 정석이에요. If you had listened to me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죠.
음, 음. You would have regretted.
You'd have, you'd have pp.
음.
그렇게는 말 안 하는 것 같은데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아, 그래요? 음.
Guess I should have listened to you.
Dust.
네 말 들었어야 돼서.
Dusty, if you had listened to me, I'd never, ever forgive myself.
자, 그러니까 여러분 귀에 이렇게 들릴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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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지만 이런 건 이 세상에 없죠. 왜? Had pp밖에 없으니 이렇게 듣는 겁니다.
Dusty, if you had listened to me, I'd never, ever forgive myself.
뭐요? I'd never ever forgive myself.
I'd never ever forgive myself.
네가 내 말 들었으면 나는 평생 내 자신을 용서 못할 텐데.
음. 하지. 응, 응, 응.
여기선 지금 would pp가 아니에요.
응.
왜냐면 내가 그냥 못했을 거야가 아니라 못할 거야.
못했을 거야가 아니라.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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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다 보니 그냥 would입니다.
응.
그래서 여러분 이것도 머릿속에서 지우셔야 돼요. 시제를 맞춰서 여기서 과거 하려면 would pp, 과거면 would.
음. 음.
그거 지켜지지 않습니다. 실제에서.
음.
혼합이라고 들어봤죠? 엄청 혼합됩니다.
음.
예를 들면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거면 제가 이미 가르쳐 드렸죠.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시제가 뭐요? 그거 안 중요해요.
음.
그래서 안 가르쳐 드린 거예요.
음.
그게 중요했으면 if it were important, I would have taught you.
If was so important, would have taught you.
I would have taught you a long time ago.
음.
From the beginning, I would have taught you. 자, 그래서 여기는 was, were 둘 다 됩니다.
음.
나중에 다 배우시게 될 거예요. 지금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상황들이 있다. 그걸 인지하시고 뭐 의문문 만들어 보시고 이런 게 중요한 거니까. 자, 그래서 시제가 이렇게
음.
여러분이 아신 대로 여기가 과거니까 여기는 과거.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잘못된 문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Dusty, if you had listened to me, I'd never, ever forgive myself. Dusty, if you had listened to me, I'd never, ever forgive myself.
제가 사귀자면 사귈 겁니까? 아니, 그냥 예문으로 쓴 거잖아. 왜 그렇게 그 대답을
아니, 이게 reflex 같은 거였어요. Sorry.
그 뭐 무릎 때리면 발 튀어 올라오는 그겁니까?
<laughs> 약간 이런 것도 있잖아. 아니, 발이 뭘 또 튀어 올라와요. 평. 결혼할 겁니까?
이런 거죠.
음.
만약 진짜 사귀는 사이가 아니다. 진짜 막 친구예요. 친구인데 야, 사귄 사이라 치자.
음.
내가 결혼하자면 결혼할 거야? 나랑 사귀겠어?
친구니 그렇지. 만약에 연인이 저러면 진짜 별로다.
어? 아, 중요하지 않습니다. 자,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뭐 여러분 알아서 하시고.
우! 잠깐만.
자, 지금 언어를 배우고 있죠?
Snap out of it 해야 돼. <laughs> 음.
연애관을 배우는 게 아닙니다.
음.
자, 그래서 만약 우리가 사귄 사이라 치자.
음.
내가 프로포즈 한다 치자. 너 나 정도 되면 결혼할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하죠.
음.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죠.
Would you?
진짜 청혼을 하는데 이러진 않죠.
그게 안 되죠.
진짜 청혼은 이렇게 하는 거죠.
Will you marry me?
Will you marry me? 이렇게 하는 게 진짜 청혼. Hey, 인터넷에 이 사람 봐봐. 돈은 겁나 많고 능력은 이런데 인성이 개차반이야.
음.
너 이 사람 결혼할 수 있겠어? 이런 이야기 하려면 would you가 돼야 돼요.
음. 맞아. Would you marry him?
모르는 사이예요. 야, 너 이 사람이면 would you marry him?
Would you marry her?
Would you marry her?
음. 음.
이렇게 되신다는 거예요. 자, 개념 이해하시고.
Will you marry me? Will you marry me?
근데 자기가 기다리던 여성이 기다리는 여성이 아니었어.
<laughs> 맞아, 맞아. 아니었어. 음.
Will you marry me? Will you marry me?
지금 이런 상황은 다 will you죠.
음.
진짜 청혼을 하는 상황이니까.
그럼요.
What is this thing?
내 친구가 만든 이 배. 근데 이 앞에 뭔가 레버 같은 게 있어. What is this thing?
Is this thing?
이건 뭐지? 그러면 이걸 만든 친구가 뭐라고 할까요? 그거 건드리지 마.
음.
하세요.
Don't touch it.
다르게 표현해 봅시다.
음. 음.
건드리면 안 돼.
You shouldn't. 이런 것도 많이 썼던 것 같아. I wouldn't touch it.
그거 가려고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겁니다.
아, <laughs> oh, okay. You shouldn't touch it.
한국말로?
나라면 안 건드리겠어.
또 한국말로 할 수 있는 게 있나? 야, 건드리지 마. 아, 야, 건드리면 안 좋아.
야, 나라면 그거 손 안 대. 나라면 안 만져.
나라면 그거 손 안 돼. 자, 이것도 가정법이죠.
음, 음, 음.
이것도 would, 무조건 would예요. 왜? 내가 만약 너라면,
너의,
그 상황 주인공이 나라면 나는 이러겠어.
I wouldn't touch it
뭐가 생략돼 있다?
if I were you.
이해되세요? 그래서 충고할 때도 되게 많이 씁니다.
아, 그럼요, 그럼요.
You should 동사라고 우리 충고를 하잖아요.
음, 음,
I would 동사라고 충고를 합니다.
음, 음,
그래서 나 어떡하면 좋을까는 뭐예요?
음, 음.
What?
Should I do?
What should I do? 너라면 어떡하겠니? 는 뭐예요?
What would you do?
무슨 말인지 이해되고 계세요?
음.
그래서 충고를 할 때 you should 도 있지만 I would.
I would.
그래서 조언을 구할 때 hey, what should I do?
나라면 이렇게 할 거야.
라고 하지만 hey, what would you do?
음, 음, 음,
라고도 한다는 거예요.
I wouldn't touch that if I were you. I wouldn't touch that if I were you.
이 정도로 일반적인 문장이 가정법이란 겁니다.
음.
더 일반적일 수가 있나 싶다.
I wouldn't touch that if I were you. 음.
제가 막 억지로 문장 막 없는 거 막 갖고 와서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자꾸 오늘 한국말을 좀 많이 보여드린 겁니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 이 단어를 안 써서 그렇지, 안 써서 그렇지, 진짜 많이,
만약이란 단어를 안 써서 그렇지 상황 이해를 해보시면 뭐 이건
진짜 많이 이런 이게 해소가 안 되는구나.
진짜 많이가 아니라니까?
어, <laughs> 어. 뭐, 야, 연락했으면 내가 했지. 뭐 다.
모든 게.
어, 네가 미리 말했으면 내가 밥 안 먹었지. 뭐 이런 거 전부 다.
제가 2004년부터 영어 연구란 걸 하면서 커리큘럼을 쭉 이렇게 만들고 하다 보니 이런 건 가르쳐야겠어 가 된 겁니다. 그러다가 뭔가를 보면 이제 제가 자료 수집이란 걸 하잖아요.
<laughs> 어, 맞아, 맞아.
왜냐? 제 말에 무게를 더 싣기 위해서 자료 수집을 합니다.
음, 음,
그렇다고 뭐 모든 외국인 막 인터뷰하고 돌아다니는 건 너무 힘드니까 자료 수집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꾸 이렇게 커져가는 자료들이 있어요. 그 폴더들이. 그 폴더들이 계속해서 그냥 뭐 하나 보고 나면 여기 막 계속 들어가는 거지.
막, 음,
가장 큰 폴더 중에 하나가 가정법 폴더입니다.
음,
그만큼 보다 보면 막 계속 나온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 혹시나 저보다 영어 실력이 훨씬 더 뛰어나신 미국 출신 미국 강사분께서 아이, 그런 건 잘 안 써요 라고 이야기하면 그냥 절 믿으시면 됩니다. 그분이 저보다 영어 실력이 훨씬 더 뛰어나겠지만 연구는 안 하신 것 같아요. 아니면 가정법을 가정법이라 안 하던가.
음,
그럼 이렇게 물어보세요. 너 would 써? 너 would have pp 써?
그러면 이제 무도 안 쓰고 어떻게 살아?
그걸 안 쓴다라고 한다? 그러면 당장 그 사람하고는 대화를 멈추신, 남편이면 어떡하지? 그러면 안고 사셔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영어 교육에 대해서는 뭘 모르시는 거지.
야,
문장 몇 개 보여드렸는데 너무 많습니다.
음,
그래서 W 과정에 가시면 그냥 한 20강, 30강 동안 계속해서 나오고, 아, 물론 H부터 계속 나와요. H부터 시작해서 H, O, W부터 계속 나옵니다. 왜 처음부터 나오냐면 어차피 이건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먼저 언급을 하는 거예요. 어렵지만 먼저 언급을 합니다. 왜? 계속 나와야 되니까.
음.
계속 나올 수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언급을 하는 것이고, 기초니까 제가 요런 게 있다 정도 소개만 해드리고 맛보기라고 생각하시고, 그러면.